자,
자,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하나, 하나,
제기차기 안 되냐고.
비켜, 비켜, 비켜.
하나, 둘, 셋.
다섯 개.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나이스.
다섯 개. 하나, 둘,
하나.
둘, 셋.
그래서 널 안 뽑아, 영건아. 시작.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시작.
시작.
하나, 셋,
둘, 오, 다섯, 여섯.
여섯,
여섯. 여섯. 여기에서 딸딸 치지 마시고 야, 너 딸딸 안 쳤어.
하나, 둘, 셋, 다섯,
나가리요. 나가리요.
여덟, 열네, 열네, 열다섯, 열여섯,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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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시작! 여덟, 아홉, 열, 여덟, 아홉, 열. 가만히 그랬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뭔데?
어, 집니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다 혼자
아, 형님 먼저 주시다. <laughs> 여기 꼴찌야. <laughs> 꼴찌인데.
그 옛날에 보면 그 한국에는
근데 나는 우리 팀이 정말 열심히 했기 때문에 내가 못했기 때문에 너무 죄송해서 마시겠습니다.
독거노인 그 옛날에 보면 뭐 그 장류 유서
장미 유서. 장미 여기 있어요.
한국에는 좋은 한국에 좋은 문화가 있지.
장미 여기 있습니다.
몇 시간 볼 것도 없는데.
아 근데 맥주가 많아서.
그죠? 아까 침 안 뱉어서 다행이에요.
아이고.
아침 내가 붙었어.
이야, 안 먹고 있지 너 개새끼야. 너 입 대고 있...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안 들어간다.
아, 쟤는 쟤는 씨발
아, 야, 별로 별로 줄 줄 별로 줄 줄 알았어.
선수한테 절해 빨리. 절해 끝까지. 어, 너 그냥
나 시메티.
술 부족해, 술 부족해.
한 번, 한 번만 더 하자.
여기 여기 나왔다 술 먹고 싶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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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야, 이야, 시메타고.
야 여기도 술 먹고 싶다.
이야.
형님 제가 제가 마무리 마무리하겠습니다.
근데 사실 니네끼리 불리해.
준비해도 돼, 준비해도 돼, 준비해도 돼.
그냥 자꾸 지는
준비해도 돼.
닭싸움.
아,
형님. 닭싸움.
걸!
닭싸움.
다르게 해.
나이스 게임. 닭싸움. 아! 야!
아니
아니 여기 북극곰이 한 마리 또 있는데.
아니 이건 등치가 아니야.
북극곰이.
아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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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시작.
아! 아니 여기 노동댕이 터지나. 이게.
야, 얘 좀 도와줘.
아니 이제 졌어. 이제 졌. 이제 졌어.
끝났어.
형수님 술 많이 술 많이.
술, 술, 술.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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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남 기억남.
어, 이제 끝났어요, 끝났어요.
빨라 안 보너. 버터플라이 버터플라이.
아니 이거 아, 유연하면 안 좋아.
막아줘야 돼, 막아줘야 돼. 준비 시작.
어이구.
아니 아니 보내라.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보내라.
어, 그렇지. 유연하게, 유연하게, 더 유연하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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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자, 준비 시작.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손이 떨어졌다고. 아니 손이 떨어졌다고. 아니 씨발 이러고 있어. 원숭이도 아니고 왜 이러고 있어. 아니 손이 떨어졌다고.
이거야. 이거야. 근데
어, 조심해 너. 아니 계속 보고 있을 거야. 아 계속 보고 있을 거야 진짜. 아 제스처.
어, 안 돼, 안 돼. 아, 떨어졌어.
야! 야!
우리
의리, 의리.
어디 가자.
고!
Let's go.
박명근! 박명근! 박명근!
와 진짜 하나 둘 셋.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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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제 주인 안 돼. 내 없네. 우리 이제 주인 안 돼.
우리 형이라서.
이걸로
이거 하면 이거 이거 하면
진짜 이걸로 하자.
다음에 이거 이거 버티기.
야, 너 진짜 피 씨 만나게 존나. 네 동생 씨발.
야, 많이 남았네. 이제 많이 안 남았네. 다 먹었다. 야, 다 먹었다.
아, 지훈이 좋겠네. 형들 여기 많아가지고.
됐다, 됐다. 다 먹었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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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다 먹었다.
준비.
어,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오케이.
자, 하나 둘은 거기서 해줘.
아, 형님 하세요, 형님.
아유.
갑니다. 갑니다. 하나, 둘, 셋, 제로.
아, 제로는 안 되지. 제로는 안 되지. 제로는 안 되지. 제로는 이기만 하네. 작전이 뭐야? 작전이 뭐야?
제로.
준비 안 해. 준비 안 해. 진 거야? 진 거야? 진 거야? 준비해, 준비해.
어스페, 어스페. 여기 아 인도 사람 있잖아요.
아니 지금 여기
아니 잠깐만, 여기 인도 사람 있잖아. 꼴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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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꼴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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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빨리 빨리.
아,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하나, 둘, 셋, 셋.
많아. 하나, 둘, 셋, 셋. 아! 하나, 둘, 셋, 넷. 아! 하나, 둘, 셋, 셋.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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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하나, 둘, 셋, 셋.
어, 세 개.
아니 아니 아니.
하나, 둘, 셋, 다섯.
여기 제로, 제로, 제로의 영역이 지금 여기 누워 있어 여기.
내가 볼 때 여기 안 일어나.
하나, 둘, 셋, 넷.
저 맞아. 하나, 둘, 셋, 하나.
아, 진짜.
씨발, 씨발, 심판 심판 심판.
야, 이거는 예!
주세요. 주세요.
심판
늦었어요.
정확하게 정확하게 늦었어요.
아, 늦었어요. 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야, 내가.
아니, 그거는 저만이 아니라 옆에 이제 같은 같은 심판이기
네, 제가 봤어요.
비디오 있어요.
때문에.
진짜 축구인 왔어요. 찍었어요. 모르고.